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대루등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은 이 검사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. 위험하기도 하고, 요 위에 보면 볼트가 4개가 있는데 볼트 4개를 풀어내고 뜯어냈습니다. 요 전구따마는 예비용으로 쓰려고 뺐습니다. 뺐고, 이 소켓 안쪽을 보면 이렇게 녹이 슬어 가지고 전기가 통하지 않아 가지고 등이 점화가 안 됐던 겁니다. 앞에가 깨지면서 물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두 개는 녹이 많이 슬었고, 요 하나는 아직은 쓸만한데 어쨌든 하나만 잘못돼도 전체를 교체해야 되니까. 그래서 앞에가 깨지면 안에 물이 차면서 이렇게 녹이 씁니다. 그래서 요 새 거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이 보통 이거 인터넷에 한 2만원대에서 구매를 하는데, 공장에 가면 이게 한 3배 그 정도 교체 비용이 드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뭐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본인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존의 방향을 잘 봐야 돼요. 왜냐면 위에 꼽으면 뭐 좌측게 되고 밑에 꼽으면 우측게 되기 때문에, 이거 우리 좌우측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 클립을 위에 끼우느냐 밑에 끼우느냐에 따라 가지고 좌측게 되고 우측게 되는 거기 때문에 등 방향, 깜빡이 등이 좌측에 가느냐 우측에 가느냐 그 방향을 맞춰 가지고 클립을 끼워 가지고 조립을 하면 간단합니다. 여기에 볼트 4개를 잘 체결을 하고, 이 배선은 뭐 한쪽밖에 끼울 수가 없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잘 조립을 하면 이제 등이 잘 들어옵니다. 혼자서 해가지고 미등하고 이제 비상등밖에 확인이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자동차 검사도 잘 마무리했습니다.